스타일이에요.
말 안 했을 때는 약간 비호감이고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넣고.
뭐 롤파크 표정이야 진짜.
진짜 실망이네요.
저한테 더 실망할 게 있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윤수빈입니다.
일단은 뭐 근황 같은 걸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뭐 LCK 열심히 하고 있고 요즘에 또 수빈럽이라고 <laughs> 제가 유튜브를 2달 전에 시작했거든요.
네.
구독하셨어요, 근데?
저 구독했죠? 저 구독하셨어요?
저요?
네.
했어요.
보여주세요.
아, 근데 핸드폰 저 아무한테나 보여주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아니, 구독 보려고 하는 건데 수작 부리는 줄 알겠네.
그런 거는 좀 자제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이가 없네.
저 했어요.
네.
구독 좀.
오, 진짜, 진짜 구독하셨네요?
네. 네.
평소에 저 많이 좋아하세요?
네?
으로.
여기 원래 이런 데인가요, 여러분?
<laughs>
<laughs> 저 생명의 위협 느끼면 이렇게 할게요.
네.
알아차려주세요.
사실 저번에도 되게 막 그 유튜브 얘기 하셔가지고 저희 이제 서로 막 구독 그 일촌 파도타기처럼 하기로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일촌 파도 타기요?
싸이월드 막 댓글 반사 이런 것처럼.
아, 싸이월드 댓글 반사요? 언제적 얘기야.
아니 사실 수빈님 오며 가며 얼굴은 좀 많이 뵀잖아요.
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딱 진짜로 얘기를 한 적은 거의 없었거든요.
네네네. 롤파크에서. 네. 없죠, 거의. 네, 네. 근데 얘기를 못 건 이유가 있어요, 제 입장에서는.
뭐예요?
제가 롤파크에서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선수실 때, 롤파크에서 한번 뵀거든요.
네. 네. 네.
처음 뵀어요, 그때.
네.
되게 롤파크 벽에 이렇게 기대갖고 <laughs> 주머니에 손을 이렇게 넣고 <laughs> 아, 진짜 주머니에 손 넣고 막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두리번거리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진짜. 아니, 진짜 거짓말 치지 마요. 아니, 각색 MSG. 진짜.
약간 마치 약간 내가 여기 있어. 내가 날 봐.
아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와, 난 진짜 어이없다. 근데 저도 기억나는 게 수빈님 처음 뵀을 때 아나운서 두 분이 동시에 오셨잖아요.
네. 네. 네.
막 한 사람 한 사람 전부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막 다는데 되게 열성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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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요즘에는 도도하시더라고요.
제가요?
안녕하세요 이러면 지금은 아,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
<laughs> 도와주세요.
<laughs> 실제로 얘기하면 되게 호감 가는 이제 재밌는 정겨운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말 안 했을 때는 약간 비호감이고 말하니까 호감이다?
아니, 말 안 했을 때는 약간 엘리트 뭐 느낌.
아,
왜 계속 저 담그려고 하세요? <laughs> 게임 얘기 좀 물어보면 원래 top도 좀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저 원래 top인데 제가 큐베 협곡식당이라고 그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큐베님이 top 당장 관두라고 하셔가지고
본인이 10kill 0대 하고 패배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0kill 10대 하고 이기는 게 좋아요?
저는 이기는 게 좋긴 하거든요.
네.
왜냐면 그거는 내가 희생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그런 플레이보다는 승리가 좀 중요하다?
그러니까 보통 top으로 갈 때는 이런 표현 써도 되나? 이렇게 쳐박고 죽으면 되잖아요.
설마 이런 말을 하면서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근데 더 매운 거 없냐고 너무 밍밍하다잖아요.
다, 아, 진짜요?
너무 고급스러운 용어라고.
쳐박는 게요?
네.
아, 오케이. 그러면 좀 더 매워지도록 해볼게요. 아무튼 그래서 top을 제가 성향이랑은 좀 잘 맞는다고 저는 생각했었는데, 그러니까 당한 만큼 갚아줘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저도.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죽다 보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top laner는 약간 죽으면서 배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죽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고 안 죽으려고 계속 이렇게 수비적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수비적이어서 top은 안 맞는 것 같다.
아. 지금은 어떤 포지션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미드를 하다가 지금은 서포트를 하고 있어요.
네. 그림티.
저 브론즈예요. 브론즈 4예요. 그래, 4예요. 브론즈 4인데 <laughs> 아이언 갔다 온 적도 있어요. 갔다 다시 왔어요. <laughs>
<laughs> 아, 저 이런 말씀 드리지만 아이언 살면서 처음 봐요. 실제로.
영광이시겠네요.
진짜 영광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진짜 할 말이 진짜 있어요. 왜냐면 제가 2년 전에 처음 시작했잖아요. 계속 지니까 거의 승률이 막 바닥인 거의 0에 수렴하는 거예요. 그래서 MMR이 망했다.
아. 아.
그래서 지금 한 판 이기면 12점 정도 주고 지면 18점을 뺏어가요. 근데 할 때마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이런 본인 티어에 대해서 이런 저런 얘기하는 사람 진짜 많이 봐요. 이렇게 길고 참신하게 얘기하는 사람 처음이에요.
아 진짜라니까. 이거 팩트예요 진짜. 아니 브론즈 없으세요 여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새 아이디를 파서 그래서 이제 그걸로 랭크를 돌리기 시작하면
네. 아니 공감 아닌데 솔직히 말해서 아니 저는 그냥 듣는 거지 공감 자체는 할 수가 없죠. 왜냐면 나는 브론즈였던 적이 없으니까.
아 뭐 공감해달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질문을 어떤 거부터 물어볼까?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 거 중에서 조금 참고를 해서 많이 했거든요.
네네네. 네.
방송이 너무 화사해서 좋네요.
아이고, 아이고, 빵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분이 되게 돈을 많이 해주시고 제가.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근데 이거 돈을 받는 거는 저랑 그럼 반띵하시는 거예요?
아, 반띵하죠?
아. <laughs>
반띵하죠? 성캐니가 제로투 쳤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이게 베스트 댓글이었거든요.
약간 징크스 같은 게 있는데 어떤 시험을 보러 가거나 뭔가를 할 때 거기까지 되게 스무스하게 아무 일 없이 잘 가면 막상 그 일이 잘 안 돼요.
네.
꼬이고 막 약간 이래야 그 결과가 좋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제가 LCK 시작하기 전에 깁스했잖아요.
네. 네. 네.
제가 택시 잡다가 뼈가 부러진 거였어요.
아, 진짜요?
네, 그냥 맨 땅에서. 그래서 LCK 하는 게 좋은 건가 보다. 이게 또 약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이거 제로투 하는 날 <laughs> 제로투 하는 날 가다가 택시 사고가 났어요.
아니, 꿈보다, 진짜 꿈보다 애몽이네. 네.
네?
되게 인기 엄청 많았잖아요, 이거.
조회수가 많이 나왔어요.
오, 한번 볼까요? 자세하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 골반의 움직임이 중요하거든요. 약간 보면 지금 이게 가동 범위가 너무 좁아요. 가동 범위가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축과 이완 끝까지 이 최대 범위까지 이렇게 가동 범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깔짝깔짝 그러잖아요.
다음에 하실 때는 좀 가동 범위를 좀 넓게, 최대 수축, 최대 이하.
아, 안 해, 안 해!
아까 보낸 20만원어치 플레임님을 보여줘요.
아니, 박 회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은 뭐 이런저런 좀 얘기도 좀 하고, 나중에 좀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응.
약간 입은 웃고 있는, 오! 오, 나 가동 범위 좀 늘어났네? 야, 갑자기 가동 범위 좀 늘어나셨다. 근데 수빈님이 좀 닮았다라는 얘기가 되게 캐릭터든 아니면 이미지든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오, 네.
그래서 별명 같은 게 여러 개 있는데 그 별명 여러 개 중에서 어떤 게 좀 마음에 드는지 저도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네.
리본을 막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네. 네. 이날 제 대학 동기 중에 이제 김하라라는 친구가 있어요.
네. <laughs> 이 말을 실명 언급해도 되는 거 맞죠?
네. 이제 그 친구가 이거를 선물로 준 거예요, 저 리본을. 그래가지고 이제 선물 받았으면 인증을 해야 되니까 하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전화해서 컨디션이 좋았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이쁘게 좀 됐다.
네, 좀 예쁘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리본 괜찮은데? 하면서 그때부터 리본을 엄청 하고 다니다가 이제 조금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좀 힘들다.
아, 예, 23살 됐으니까.
네.
그리고 또 이제 별명 중에 또 너구리 누나.
아, 맞아요. 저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그때.
플레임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굳이 너구리를 입은 이유가.
네, 그거 담원에서 너구리 유니폼만 보내주시더라고요. 담원에서 아마 너구리 선수를 좀 더.
아, 좀, <laughs> 너구리를 좀 밀어주려고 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본인이 잘 나온 화면이나 사진이나 이런 거 막 좀 돌려보고 그럴 때도 있었어요?
아, 완전 보죠.
<laughs> 아, 저요?
있으시잖아요, 플레임님도.
<laughs> 저 뭐요?
네, 그거. 이렇게 그것도 그 롤파크 표정, 그 롤파크.
아, 뭐 롤파크 표정이야, 진짜!
나는 대스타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미치겠네, 진짜. 아, 근데 그 전에 저 알고 계셨어요?
저요? 알았죠, 알았죠.
어떻게 하셨어요?
그 사진.
어떻게 하셨지?
<laughs> 그 사진 봤죠?
어떻게 하셨지?
그 거들먹거리는 표정. 못
<laughs> 아니, 죄송한데 그거는 거들먹거리는 표정 아니었는데요?
오, 이야.
아니, 이게 거들먹거리는 표정이에요?
이야.
<laughs> 거들먹거리는 게 아니라 누가 봐도 부끄러워 왜 날 잡아주지?
네.
이러면서 기분 좋다 이런 느낌.
아니죠, 아니죠. 멋있는 표정 지어야지.
저 때 보고 어떠셨어요?
아, 잘생겼다 생각했죠, 완전. 네, 잘생겼다 생각했는데, 이제 그 롤파크에서 주머니에 손 넣으신 거 보고, 아.
지금은요? <laughs>
<laughs>
여기 혹시 서로 매기는 방송인가요?
제가 피해자예요, 그냥 일방적으로.
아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요?
플레임이 비호감 스트리머인 게 이해간다면 눈을 깜빡여주세요.
저런 거 그냥 저런 좀 대꾸 좀 해주지 마세요, 진짜로. 대꾸 좀 하지 마세요, 내절 진짜. 롤 프로로 해야겠죠. 왜냐면 아는 사람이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게 할 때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를 들면 실력으로 할 건지 플레이 스타일로 할 건지, 종합, 전부 다 합쳐서 앰비션 vs 폰.
그냥 약간 종합적으로 할게요. 네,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되게 남자다운 남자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야구 배트를 들고 기강을 잡을 정도로 야성적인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아, 야구 봤다. 저 앰비션 할게요.
아, 뭐 좀 이유는 있으신가요?
그 빠따에서 조금.
<laughs> 아니, 남성적인 이런 남자다움.
네, 남성적인 그런, 네.
오케이. 취향 확실하시네.
네.
한화의 쌈지 선수 지금 하시고 계시고 원딜 잘하시죠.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스카웃 선수는 원래는 T1에 있다가 중국으로 넘어가서 꽤 오랫동안 EDG에서 활동하다가 작년에 롤드컵 우승했어요.
네네. 근데 제가 실물을 뵌 적은 없어가지고 스카웃 선수는 그래서 썸디 선수로 할게요.
못 빼셨죠, 맞죠? 네. 아, 약간 실물 좀 느낌을 알아야 된다.
네, 그러니까 실제로 뵌 적이 있는 좀 더 친근한 그 페이트 선수랑 고릴라님이랑 완전 찐친 절친이에요.
맞아요. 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고릴라님이랑 분석 데스크 할 때 옆에 앉아있으면 맨날 페이트 선수랑 이제 카톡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근데 저 혼자 약간 내적 친밀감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페이트 선수 할게요.
아, 들어가지고. 어때요? 이런 남자 어때요?
아, 좋죠.
좋다고요?
네.
진짜요?
아니, 거의 찐친이죠, 여기는.
아, 찐친이에요?
네.
여자 사람이 말하는 찐친이라는 뜻은 무슨 뜻이에요? 진짜, 진짜 많이 친하다라는 거예요?
아, 아니요. 그냥 별 생각,
아니, 별 생각 없이 그냥 친하다는 거예요?
그냥 별 생각 없이 얘기한 거고 그렇게까지 친하진 않아요. 막 사적으로 연락한 건 본 적 한 번도 없고.
<laughs> 아니,
<laughs> 아, 네.
얘도 별로 뭐 그런 거 없는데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없는데, 그래서, 아, 오해하실까봐.
네. 아니, 영국에.
그래서 막 엄청 친한 사이인 건 아니고, 촬영 때 엄청 자주 뵈가지고.
아니, 왜 그러세요? 예? 제 동생입니다.
아니, 뉴클리어.
제 동생입니다.
네.
그만하세요.
네. 아니, 뭘 그만해. <laughs> 제가 여태까지 그 LCK 하면서 인터뷰했던 것 중에 제일 뭔가 심적으로 좀 동요가 있었던 인터뷰가 있었는데 그게 데프트 선수랑 인터뷰한 거였어요.
네.
그때 DRX가 그 당시에 조금 연패를 하다가 연승을 했었거든요. 그때 팬분들한테 얘기하시면서 되게 막 좀 약간 울컥하신 것 같았거든요. 팬분들한테 여태까지 연패해서 너무 죄송하고 그런데 이제 더 잘하겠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떨림이 좀 느껴져서 네, 그 제가 좀 되게 크게 감정적으로 동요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진심이 느껴져서 그냥 본인 또 그걸 전파가 돼서 아, 너무 호감이었다.
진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아, 본인 아니, 근데 이거 나는 좀 빼면 안 되냐?
아,
아, 나 진짜 나는 왜 있는 거야? 아, 근데 이래서 내가
진짜. 일부러 한 거죠.
아, 나는 진짜.
플레임 할게요.
아니, 플레임 할게요, 뭐. 아니, 그냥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냥 여기 옆에 있으니까 골라줄게요. 그냥 뭐.
플레임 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의상 받을게요.
전 제우스 선수 할게요. 제 생각에는 지금 LCK 내에서 뭐 제가 감히 평가할 위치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네, 평가할 위치 그냥 안 할게요.
맞죠? 평가 위치는 아니죠. <laughs> 아, 하세요. 하세요.
<laughs> 한다면 이제 제 생각에는 한 다섯 손가락 안에 그 제일 잘하는 선수로 꼽히잖아요.
그럼 나머지 네 손가락은 누구예요?
아까 플레임 선택한 거 혹시 번복한 건가요?
<laughs>
<laughs> 이거는 쿠로 할게요.
아, 쿠릴라?
아, 저 쿠로님 진짜.
내가 부순 쿠로를 내가 고른다.
아, 그리고 지금 열심히 흙 퍼고 막 이러고 계실 테니까.
하긴 뭐.
빗물 받고 계실 테니까.
<laughs>
쿠로 해야지. <laughs> 쿠로님한테 최근에 좀 서운한 게 있었는데, 제가 그 군대 가셨잖아요.
너무, 너무 기대돼.
그래서 인터넷 편지를 보낼 수가 있어서 제가 보냈거든요.
네. 진짜요?
네, 네.
진짜요?
그런데 막 고릴라님한테도 전화가 오고 막 작가님들한테도 전화가 오고 왔대요. 저한테 안 왔어요.
쿠로님 혹시 뭐 <laughs> 해명할 게 있으시면 나중에 휴가 나서 한번 해명하시죠. 저 미스틱 진짜 제일 잘생겼다고 평가받는 사람 중 한 명이죠. 그리고 KT에 있는 라이프 선수.
네.
누구 고르시나요? <laughs> 아, 웃는 거 봐봐 지금. 아니 솔직하게 하란 말이야 그냥.
아, 미스틱 할게요.
이유는 뭐예요?
네?
<laughs> 아, 솔직하지 못하다.
아, 잘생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전혀 나쁜 거 아니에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수빈님 얼굴 좀 빨개졌어요.
네.
이런 말 하는 거 좀 부끄러워하시는구나.
아니, 부끄러워하진 않는데.
네.
아, 웃겨가지고. 제가 웃은 게 웃기네요 스스로. 페이커 선수 할게요.
페이커 선수죠.
네, 전 천재들을 좋아해요.
프레딧 브리온의 헤나 선수, 그리고 담원의 안경을 벗었네요.
네.
오, 우리 쇼메이커 선수.
네. 쇼메이커 할게요.
이유가 있나요?
또 천재 느낌.
아, 천재.
네. <laughs> 천재 3명 나왔대.
아, 지금 세고 있다. 5명이라고요. 지금 나머지 2명 누군지 지금 일촉즉발이에요.
아, 예.
지금 수빈님에서 이에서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 모두가 지금 주목하고 있어요.
네, 저 엄티 선수요. 인터뷰 엄청 잘하시잖아요. 근데 항상 경기하러 오시면은 분석 데스크에 인사하러 오세요. 그리고 그 인터뷰도 엄청.
되게 인사성이 바르시네요.
네, 저 딜라이트 선수요. 저 딜라이트 선수 입술이 엄청 예쁘신 것 같아요.
네.
완전 분홍색이고 이렇게 입술이 딱 이렇게 예쁜 입술이어서 약간 갖고 싶은 입술.
아, 색깔. 아. <laughs> 아니 입술을, 나 입술을 이렇게까지 묘사하는 사람 처음 봤어. 아니.
아, 진짜예요. 진짜 엄청 예쁘게 생긴 그거예요.
그냥 저 눈 감고 있어. 클릭해서 모른 척 할게요. 모르게.
어디까지 가고 싶으세요?
그냥 솔직하게 해주세요.
아직 선택 못했는데.
솔직하게. 아니 빨리 해주세요. 그냥 빨리 해주세요.
아, 누구 하지? 고민된다.
했어요?
아니요, 안 했어요.
아, 저 빨리 해요. 매도 빨리 받는 게 나으니까.
자, 어디까지 올려드릴까요?
아니 뭐야. 아니 했잖아요 이미. 그 앞에 나 못 봤는데 아쉽네.
아예, 플레임님 했죠.
저도 다음에 아나운서 월드컵 하게 되면 <laughs> 미스틱 vs 페이커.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실제로 뵌 적이 있고 잘생긴 미스틱, 그리고 League of Legends계 이제 라이엇 피셜 마이클 조던, 최고의 커리어를 가진 둘 중 누구 고르실 거예요?
네. 아, 그치, 그치. 그래도 페이커 할게요. 그래도 저는 얼빠는 좀 아니어서 전 마음을 본 사람이어가지고.
아 진짜 와, 그런 사람들 보면 딱 결혼할 때 다 진짜 잘생긴 사람들이랑 결혼하다. 이나영님이 얼굴 안 본다고 했거든요.
네.
원빈이랑 결혼했어요.
<laughs> 저 마음을 봐서 김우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김우빈이랑 <laughs> 김영광.
아니, 김우빈 님이 그렇게 착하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제 4강이에요 벌써?
아, 네. 벌써 4강이야? 잠깐만.
아, 왜요?
아, 아니요.
해요?
아니, 해요. 근데 아까 나 골랐다고 하지 않았어?
응.
왜 나 없어요?
어, 버그인가?
아까 나 골랐다고 하지 않았어? 나 왜 없어?
골랐는데? 보셨죠 다? 버그다.
두 번째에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봅시다.
저 엄티.
아, 좀 인싸 느낌의 되게 예의 바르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네. 네. 아니, 근데 엄티 선수 엄청 친근해요, 되게. 엄청 약간 이렇게 다가가는 사람이어가지고.
아니 여러분들 페이커님이 아싸인 게 아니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또 물타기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니죠. 왜냐면 엄티 선수는 거의 선수분들 전체 중에 제일 인싸 느낌.
네, 일단 그런 거 있어요. 나도 프로게이머였잖아. 프로게이머 하는 분들이 실제로 경기장 오면 되게 조용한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막 경기 전에 의식하는 것처럼 되게 이렇게 하고 그런 경우도 많고.
아, 그리고 페이커 선수는 너무 대스타셔가지고 제가 막 쉽게 다가갈 수는 없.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쉽게 다가가긴 좀 힘들다.
네. 뉴클리어.
아, 근데 저도 뉴클리어랑 같이 담원 있을 때 좀 많이 다녀봤거든요.
네네네.
아, 되게 남자끼리 이런 말하면 좀 웃길 수도 있는데 막 택시 타는데 약간 문 열어주고 사소한 따뜻함이 느껴진다?
네. <laughs>
사람이 따뜻하다고 느껴졌어요.
평소에 약간, 평소에 그 좀 따뜻함 많이 못 느끼셨나 봐요.
아, 그때는 좀 힘들었나 봐요.
<laughs>
그때 좀 힘들었나 봐요. 약간 그런 거 알죠? 상황에 따라 다르잖아요. 내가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아, 그죠, 그죠. 저 피넛 선수 할게요.
이유가 뭔가요?
약간 지금 어떤 느낌이었냐면 되게 감동이랑 인싸랑의 대결이었는데 그 후자가 조금 더 뭔가
본인한테 인터뷰를 감동도 주면서 예의 있는 인싸까지 있으면 붙는, 막 가산점 다다닥 붙는 거네요.
네. 아, 근데 네, 그쵸. 근데 거의 다 뭐 그렇긴 해요.
여기서는
저 쿠로 네.
쿠로. 자, 엄티 vs 피넛.
피넛이요. 저 쿠로.
쿠로. 피넛? 쿠로.
쿠로.
아, 이거 약간, 아, 내가 담구, <laughs> 아니, 아, 내가 보낸 크루를 내가 이렇게.
아, 근데 친분으로 하는 거 진짜 아니고 뭘 또 담가요.
아, 근데 되게 기분 좋으시겠는데요? 약간.
아니 근데 인맥 그런 느낌보다는 쿠로님이 진짜 사람이 좋아요. 너무 무겁거나 너무 가볍지 않고 뭔가 되게 의리 엄청 있는 것 같고. <laughs> 고릴라 우승?
오케이. 랭킹 한번 볼까?
와, 뭐야 이거 알고 봤죠?
아니, 진짜 모르고 왔어요. 진짜 모르고 왔어요. 진짜 모르고 왔어요.
아, 진짜.
진짜 모르고 왔어요.
진짜 실망이네요.
저한테 더 실망할 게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람 이렇게 초대해서 하는 걸 저도 진짜 오랜만이었는데, 아니 수빈님이 긴장하셨다고 하니까 저도 좀 긴장했고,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
네.
누군가 초대하신다면 가서 재밌게 방송해도 좋고 개인 방송에도 인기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좋습니다. 저도 이제 또 LCK랑 유튜브랑 뭐 제가 하는 것도 다 열심히 하고 또 봬요, 저희는.
네. 네, 또 봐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실버 돼서 올게요. <laughs>